리더, 또 다른 지도자에 의해서 어, 상당한 정도의 대한 영유, 역량이 있는 이런 것들이 계속 만들어져야지 어떤 영웅한 사람이 있으면 우리 자유파가 어, 직보를 하고 없으면 또 무너져버리고 이렇게 돼서는 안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싱크탱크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제, 우선은 뭐, 여러 교수들하고 차이는 좀 있겠죠. 요 어, 이구동성. 뭐, 그 당시 말로 무슨 이정도의 초기였었으니까. 이구동성, 어, 도안은 드리겠다. 그런데 이름을 어, 내놓지 못하겠다. 그런 거예요. 이 정권이 어, 초기에, 어, 초기에 적폐수사. 적폐라는 이름을 걸고서 별별 일을 다 했습니다. 뭐, 하다못해, 이, 광, 광장에 나와서 시비를 할 때, 그 이제, 기, 뭐, 다 기금, 헌금, 뭐, 뭐라고 할까요? 그래서 기부금을 좀 내고, 봉투에 뭐, 이렇게 좀 집어넣는 것도 있는 모양인데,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다 이렇게, 네 좀, 자료가 노출이 되면서, 뭐 그런 걸다 일일이 전화하고, 뭐, 조사하겠다고 하고, 뭐, 나오라고 하고, 어떤 경우는 어, 세금 조사로 들어갔다고 하고, 뭐 이런 일이 막 벌어지니까 소위 자유한국당을 돕겠다는 생각 자체를 하기가 어려워진 모양입니다. 저 마주가까운 사람도 어, 아니고 제가 돈을 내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다시 어, 공부를 좀 하자 이래야 되는데, 그걸 알아주주저하거요 제가 이제 한 알고 있던 한 10여 명에게 연락을 하, 하면, 어, 그 중에 한, 이제 그부이되니 제가 직접 연락을 하지 않고 같이 가는 분들에게 부탁을 제을 했습니다만, 한 10명 정도의 얘기하면, 한두세명 정도가 공부는 같이 하자. 준비는 같이 하자. 이런 얘기를 하고, 나머지 한 어, 에, 6, 7명, 7, 8명은, 가서 해보겠다. 다른 기회를 만들어보겠다. 이렇게 이제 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꾸 말하면 이제 우리가 다음 준비도 하기 어려운 이런 상황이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아마 오늘 이 자리 애리야가 보수 한미 보수 연합 모임이죠. 한미 보수 협회 연합 모임이 있요여기 이제 어, 막세오면 누가 왔나? 또 무슨 얘기가 나 이런 것을 누가 듣는지도 모르겠어요. 엄마시죠. 여러분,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가는 날이실 분도 있는데, 교회 다니면 이제 구호를 받는다고 해요. 구호를 받고 나면, 어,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아무리 어려운 일이 와도, 어, 결국 이제 그 하나님과 함께 할수 있는 내일이다. 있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 제가 고생을 많이 하고 하는 것을 우리 아내가 격료 박수, 응원, 소원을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한 말이 아니 면뭐 이제 당신도 어린 반갑을 지냈는데 나도 뭐 어린 반갑 요새는 환갑을 반가로을안 하잖아요 그래서 어린 반갑이라고 얘기를 <laughs> 합니다마는 했습니다마는 다 지났는데 혹시 우리가 무슨 일이 생기면 하늘바로 가도 뭐 좋지 않냐고 그 자신 있게 얘기를 지금까지 뭐, 검사생활을 했고 뭐 이렇게 정부에 들어와서 어, 그 고등검사상까지 맡았다가 나중에 정부에 들어와 장관, 총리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이 나라가 법문화조라는 것을 볼수 없어서 모든 힘을 다 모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생각지 않던 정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와서 보니까 너무 정치는 어렵지만, 그러나 정말 좋은 인재들이 정치에 많이 모여서, 정말 이제 국민들에게 신뢰를 받는 정치인들이 하나둘 생겨나고, 또 특히 우리 자유한국당의 인재들이 많이 들어와서 국민들의 사랑과 신뢰를 회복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요즘은 제가 제 주변 사람들에게, 정치를 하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이 더 오로하는 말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자유한국당이 좋아져야 우리 자유가 살수 있는 거거든요 <laughs> 제 고등학교 초위 단계에 대 했습니다. 어, 아니 그렇습니다. 뭐 제가 신고 관련 잠깐서든지 국교 원칙으로 말하자면 민주다 아니면 정민. 근데, 당에 들어올 때, 제 친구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또, 방 안에서, 아이저 환문계의 친구라고 해가지고, 뭐, 일을 시키면, 해피오존님 뭐니만 하는 말이 나올까봐, 제가 제 친구들 몇명데려다봤는데제 친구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민교 의원도, 이번에 맡겨, 인재 환, 이런, 이런 사람들 중에 제 친구에 대해서 모를 거예요. 우리 자유한국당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너무 정치를 이렇게 배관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좋은 어, 친구들을 우리 자유한국당으 보내주시고 또 젊은 사람들도 자유한국당으로 모이게 돼서 과거에 장섭했다고 해서 앞으로도 장섭하게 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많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못살안 되겠죠. 지금 선거를 지금 얼마에 이길 수 있냐 이렇게 말하면 자신 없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6개월이라고 하면 선거 출마해가지고 준비할 수 있는 기간에 세례 또는 두 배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뭐 되게 선거 준비를 오래하지만 결정적인 증거를 이제 준비를 하는 바은 두세 달이니다 사실. 공천은 한달 전에 받게 돼. 요 아직 시간이 없진 않다. 그렇지만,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다. 좀, 이렇게 바쁘게 당의 변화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밖으로 아직 들어가지는 않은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당이 뭐가 바뀌었냐, 이런 이야기 를 합니다만, 지금 변 안한테 가고 있습니다. 인재들을 여기에 가고 있어요. 어, 좋은 인재를 제가 다 돌아가지고 이렇게 여기에 가고 있지 고 우리 당역, 있지 않습니까? 당역위원장들, 의원들이 좋은 인재라고 생각해서 추천을 한 사람들이 한 1,500명이 있습니다. 그 추천을 받을 때, 자기 지역구 안에서 추천을 하면 좋은 인재를 추천하지 않겠죠. 왜 그럴까요? 공개가... 나고 경쟁자가 왜안 되잖아요. 그니까 나도 조금 못한 사람을 내려놓을 테니까, 내 선거구가 아닌 다른 선거구에 있는 당신이 아는 인재 이런 사람들을 10명씩만 추천을 해라. 이래가지고 추천된 사람들이 1,500명 있고, 또 인재위원회에서 모은 사람들도 있고, 그 사람 1,700명, 거짓말 2천 명 정도 이렇게 영입이 돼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적기에 우리 국민들에게 또 선보이려고 합니다. 우리 당의 정책은 그럼 뭐냐? 그런 얘기를 하실 때 제가 지땐 이런 얘기 합니다. 너희는 배안이었다. 맨 처음에는 싸울 줄 모른다고 해서 열심히 싸웠더니 이제는 싸울 줄 모른다는 거는 거의 불렀어요. 근데 이제 무슨 말이 나오는가 하면 싸우기만 하지 대안이 없다. <laughs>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그렇게 말좀 싶은데 제가 그렇게 다룰 못하시는데 그런데 보세요. 지금까지 선거 총선이 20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민주당이 이긴 총선은 세 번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 우파정당이몇 번이었을까요? 열, 다섯 번이었어요. 그러니까, 스무 번 중에, 1대2대국회는 무소속이 가장 많았습니다. 3대부터 이제 정당이, 정당들이 다수 석을 이제 차지했는데, 그 중에, 18번 중에 3번만 민주당 계열이 사지했고 나머지는 다 우리 우파 계열이 이겼습니다. 그러면 이 우파 정상들이 대안도 없이 이겼다는 말입니까? 대안도 없이 정권을 치었다는 말인가요? 아니죠. 다 좋은 대안을 가지고 승부를 해서 대본다 이긴 거죠. 그러니까 지금 자유한국당에는 자유한국당이 힘들어져가지고 많은 인재들이 나가가지고 또 국민의 신뢰 를 잃어가지고 뭘잘 못하는 정당처럼 보이지만은 그 안에 내공 깊은 대안이 있었고 그것이 바로 뭐야? 컨트롤 마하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 이런 것들을 지켜 와서 오늘에 대한민국을 만든것이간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여러 정책들, 시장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여러 정책들, 법치를 세우기 위한 여러 정책들을 계속 만들어가면서 발전되어온 것이 우리 자유파 정당입니다. 지금도 이미 대안이 있는 거죠. 우리가 그 부분을 부각해서 생각하지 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지금 시장 경제보다 더 나은 경제 정책이 뭐있습니까 좋은 주도 성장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해보니까 지금 완전히 경제 폭망했잖아요. 그런면 그 시장 경제에 간혹 보면 기스가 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시장 경제라고 하는 것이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그 운용하는 건 사람 아닙니까? 그 그러니까 사람의 부성이 개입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욕심이 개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데 그런 것을 잘 관리해 주는 것이 이제 경제의 제거든요 그 좋은 경제의 제를 통해서 시장경제가 제대로 들어가기만 하면 정부가 지금 이정도처럼 간섭하지 않아도 우리 시장을 똑똑해서 잘통 갑니다. 그런데 참 간섭하니까 시장이 보는 편 그 시장의 도리로, 도리로, 시장이 오기 전 시장이 못된 그런 격투이 있느냐? 시장에 오는 것은 시장에서 소니 아니 나는 손해보면서 사는거야 정말 손해보면서 사는또 사는 사람은 아니 나는 괜히 비싸게 사는거야 괜히 비싸게 사는 소비자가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는 사람도 내가 이것 때문에 이익이 나오기 때문에 사는 것이고 파는 사람도 이래서 수익이 생기기 때문에 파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는 사람 파는 사람이 다 만족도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가치예요 맞습니다. 지점을 통해서 가치가 생산되는겁니다 지점에는 <laughs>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만놔두면 보이지 않는 소리 작동해서 서로 만족할 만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젊은 사람들, 전부 건강한데 돈은 많이 듭니다. 애들 기르려 보면 요즘 뭐 학교 얼마나 많이 됩니까? 사교육비도 많이 들고, 그래서 좀 나는 몸 건강하니까, 여러 시간지 해가지고 돈좀 벌어가지고 애들 잘교육 시키고, 또 이렇게 동화생활도 하고, 이렇게 살고 싶은데, 젊어도 주 52시간 밖에 일할 수 없다. 지금 이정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걸 어기면 처벌을 하는요 근로자들이 얼마나 일할 것인가, 또 사용자들이 얼마나 일하는 사람들에게 돈을 얼마나 줄인가 하는 건그 사람들이 정하면 되는 겁니다. 내가 일주일에 72시간 일하고 싶다. 내 건강이 그렇다. 그럼 그게 일을 하게 하고, 그만큼 보수를 주는 것. 이게 시작 경입이다 근데 오해일어면 저적이, 저적 사지였다 저적이 있는 삶을 만들어야 된다. 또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제일 그럴 시간이 많은 나라니까, 근로 시간을 줄여야 된다. 뭐 이런 저런 얘기를 가지고 이제 근로 그, 시간을 줄이, 줄이겠다는 건데요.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성장해 올때 자원이 있어서 성장했습니까? 우리가 다른 나라 사람들보뭐 천박하지 똑똑하고 천재들만 모여 있어 가지고 그래서 성장했습니까? 물론 자원도 없지 그렇지만 열심히 일했습니다. 우리가 당장받갖고 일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런 것들이 부을를 창조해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든 겁니다. 그런데 그런 점은 고려 없이 무조건 젊은 사람도 주오시기 시간. 연세 가든 분도 주오시기 시간. 똑같이 일해라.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한 직장에서 주 52시간 일하고 그걸 애들 키울 수가 없으니까 투자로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일자리 찾아하고 나서게 돼서 좋은 삶의 질을 좋게 만들겠다고 했던 그주 52시간 일 시간 주제가 결과적으로투자도 하지 않으면 애들 교육도 시킬 수 없는 그런 나쁜 제도 반겨우리에게 게반로 말게 해야 아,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왜 박수 치시는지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뭐 보수주의 얘기하는데 보수주의의 가치는 기본적인 가치는 자유 민주주의입니다. 지금 이 정도는. 자유민주주의의 자유자를 빼는 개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인민민주주의로 민주주의죠? 그거 우리 받을 수 있는 겁니까? 자유라는 말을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쉽게 민주주의로는 당연히 자유민주주의다. 이런 생각을 해왔지만은 이 좌파 세력들은 거기에 교묘하게 <laughs> 민주 민주주의 저쪽에는 인민민주주의 민주주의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 국민들을 소중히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1차 민주주의를 만들고 나면 그 다음에 1차 민주주의라는 게 그게 1.1.4 사회주의죠 그 다음에는 2차 사회주의, 2차 단계로 정말 사회주의를 하는 거예요. 2단계 혁명 전술입니다. 처음에 이제 민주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의 생각을 곤란내가앞어 놓고 그 다음에 좀 사람들이 바뀐 뒤에 2차 단계로 정말 사회주의 혁명을 만들어가는 이런 것이 이2단계 혁명 전술입니다 지금 그런데 이분이 그럴듯하고 해서 그런 것 하다고 해서 민주라는 말에 청오이되면 그런 큰 오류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자유 민주주의, 자주 민주 통일이라고 하는 그런 단체가 있었습니다. 뭐 들어보신 분도 있겠습니다만, 줄이면 자유통, 자주 민주 통일. 하나하나 다 좋은 말이죠. 그렇죠? 도발 같은데 이게 법원에서 이족단체로 판결이 났어요. 자유 앞에 뭐가 붙어있는가하면가인이죠 그렇지만 자유 앞에 반 파쇼. 그 당시에 권위주의 정부를 파쇼 정도로 규정해가지고 그에 대한 투쟁을 하는 거 뭐, 예를 들면, 민주라는 말도 왜곡하고, 통일, 통일이라는 말도 왜곡돼서 이제, 그 혁명을 추구했던 이런 단체가 이제 장인통. 뭐, 그런 걸 이제, 에, 그, 당시에, 공공의 안녕을 다루고 아, 있는 공안부에서 처리한 것이죠. 대한민국의 자유는 저조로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빛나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자유를 주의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 가치를 지키는 것이 보수입니다. 근데 보수에도 이제, 저희 부족한 분들이 생겨나니까, 영국의 보수에서는, 영국, 영국 보수가 오랫동안 이제 정권을 잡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걸 보완하는 방법으로, 이제, 뭐라 까요 진포적 그런 가치들을 좀 구입을 해서, that closer? Check closer? 시만 여러 가지 의견이 있겠지만, 이런 분들이 지금 에 대한 모습은 보수였던 것입니다. 오늘 이제 한미 보수가 함께 이게 자리를 마련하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 하고, 저희는